안녕! 수연이, 연우, 다인이에요. 오늘은 신라면 차갑게 먹기입니다. 여기 근데 그냥 자, 그럼 차가운 물을 오게 하겠습니다.
한 스크린.
그럼 잠깐만 멈출게요. 자, 가져왔습니다. 자, 이제 신라면 뜯어보겠습니다.
내가 부어도 되지?
벌써 매운 냄새가.
스프는 수연이가 넣어.
응? 그래?
이번엔 이거를 빼겠습니다.
에?
네?
그렇게 먹어야지.
야, 그런 맛이 없어.
맛이 없어?
그냥 물 넣었어요.
그럼 일단
그럼 조금만 넣으세요.
아, 싫어.
알았어.
조금만 넣으면 좀 그래.
얘 연우가 맵잖아.
아니, 근데 아, 이거 내 거잖아.
그러면 조금 이 정도만 남길게.
그래?
꽝.
야, 근데 우리 싸운 거 찍혔다.
괜찮아. <laughs> 여러분, 이거 싸우는 거 아니에요?
싸우는 거 아닙니다.
이건 연극이에요.
맞아요. <laughs> 연극이에요, 연극.
우리가 좀 있으면
아우, 매운 냄새. 아, 좋다. 냄새.
안 맡아져요.
이상한 냄새죠?
안 맡아져요.
아니, 한번 맡아주게 하는 거지.
내가 물 넣어도 되죠?
아직. 나 조금만.
야, 내가 스프 하려고 했는데. 야, 내가 물 넣을래.
이거 해.
응, 나도 물 넣을 거야.
이거 넣어, 수연아.
어?
이거 넣어.
아, 싫어. 너 조금.
아니야, 많이 나왔어. 나 이 정도밖에 안 했어.
아니, 근데 너 이 정도 했잖아. 내가 아예 다 해야지.
이거 아예 지금부터 다 조금밖에 안 했어. 그치?
응.
야, 그래도 이만.
<laughs> 나중에 처리하겠습니다.
나중에 처리하죠 뭐.
지금은 먹고 시원하게 합시다.
이건 어쩔 수 없지.
먹어. <laughs>
됐거든요.
야, 털지 마. 바닥에 너 털었어?
아니?
아니, 얘 옷에
아우, 더러워.
<laughs> 됐어?
내 옷인데도 내가
야, 다 넣지 마!
야, 알았어.
내가 물 넣겠어요.
아직. 이제는 잠깐만. 이번엔 차가운 물입니다.
그럼 잘 안 식을 텐데.
괜찮아.
가루가 안 녹았어. 이거 닫고 있어야죠. 이렇게 있다가 저으세요.
무거워, 무거워.
오.
이렇게 있다가 저으세요.
그러면 3분만 기다려주세요.
빼로 빼로.
자, 완성이 됐습니다. 선생님. 아, 이거 누구 거야?
내 거예요. <laughs>
이렇게 신라면 다 완성됐어. 자, 먼저 누구 젓가락 빌려줄 사람?
고생 많았어. 여기요.
Thank you.
전 입대서 좀 그래요.
그러니까.
내 라면 아깝다.
됐어. 난 이 정도밖에 못 먹어.
아, 먼저 얘 주고 남은 건 내가 먹어.
나도 줘야지, 젓가락.
그니까.
하샤오. 많이는 가져가지 마.
맞아, 이 정도.
아니야, 다행히 나보다 적어. 조금만.
아.